이천십구 년 제네바의 한 경매에서 파텍 필립 시계가 삼천백만 달러, 현재 환율로 계산하면 사백삼십억 원에 낙찰되었습니다. 해당 제품이 특별판이라서 말도 안 되게 비싼 것도 있지만 원래 파텍 필립은 명품 시계 중에서도 가장 가격대가 높은 브랜드입니다. 따라서 여러 유명인들이 경제적, 사회적 지위를 드러내기 위해 착용하기도 하죠. 북한의 최고 지도자 김정은도 공식 석상에서 착용했었습니다. 북한 주민들은 먹을 것도 없이 열악한 생활을 하는 반면 김정은은 사치품을 착용한다고 국제사회에서 비판의 대상이 되기도 했죠. 김정은은 십 대 시절에 스위스 베른에서 유학생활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파텍 필립을 포함한 스위스의 명품 시계에 관심을 가진 것으로 보이죠. 그도 그럴 것이 스위스 시계는 자타공인 세계 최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국도 영국도 프랑스도 아닌 어떻게 스위스가 세계 최고의 시계 생산국이 될 수 있었을까요? 스위스의 시계 산업은 스위스의 지리적 위치 덕분에 시작됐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세계 지도를 보면 프랑스, 독일, 이탈리아 등 유럽의 주요 국가 사이에 스위스가 위치해 있죠. 덕분에 주변 국가들의 우수한 인력들이 비교적 쉽게 스위스로 넘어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종교적 박해를 피해 많은 프랑스인들이 스위스로 이주했죠. 십육 세기 프랑스 종교는 크게 가톨릭과 개신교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프랑스는 전통적으로 강력한 가톨릭 국가였기 때문에 개신교를 이단으로 간주하고 강력하게 탄압했죠. 천오백육십이 년에는 가톨릭 세력이 개신교도들을 학살한 사건인 바시 학살이 일어나며 종교 간 갈등이 극에 달했습니다. 따라서 위그노 전쟁이라는 종교 전쟁이 발발했죠. 이는 무려 삼십칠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참고로 위그노 전쟁은 당시 프랑스의 개신교도들을 위그노라고 불렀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위그노 전쟁으로 양 진영 모두 많은 희생자가 발생했고 프랑스 국토는 심각하게 황폐화됐죠. 그런데 천오백구십팔 년 당시 프랑스의 국왕이었던 앙리 사 세가 종교의 자유칙령인 낭트 칙령을 발표하면서 종교전쟁이 일단락됐습니다. 하지만 일 세기도 채 가지 않아 루이 십사 세에 의해 낭트 칙령이 철회되면서 개신교도들의 박해가 강화됐죠. 이때 많은 이들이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프랑스를 떠나 스위스의 제네바로 넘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제네바는 프랑스와 인접해 있을 뿐 아니라 프랑스 출신의 개신교 사상가인 장 칼뱅의 지도하에 종교개혁의 중심지가 되어 있었기 때문이죠. 주목할 점은 제네바로 넘어간 이들의 일부가 세공업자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 칼뱅의 종교개혁으로 제네바에서는 엄격한 생활이 요구되었으며 사치품을 금지했죠. 따라서 세공업자들은 보석업에서 손을 떼고 시계 제조업에 그들의 손재주를 사용했습니다. 이것이 스위스 시계 산업의 신호탄이었죠. 그리고 스위스 시계 산업의 시작점이었던 제네바는 대표적인 시계 도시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세계 최고의 시계 박람회 중 하나인 워치스 앤 원더스가 제네바에서 열리고 있죠.
스위스는 시계 산업이 발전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국토 대부분이 산과 호수로 이루어져 있어서 농사가 힘들 뿐 아니라 인구가 적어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필요했기 때문이죠. 따라서 작지만 정밀한 손기술이 요구되는 시계는 가격마저 비싸게 책정되는 스위스의 최고의 무역 물품이었습니다. 또한 알프스 산맥의 각 계곡마다 마을이 발달한 스위스의 특징은 각 마을에서 시계 부품을 만드는 철저한 분업 시스템으로 발전할 수 있었죠. 이처럼 여러 작업장에서 부품을 만들고 제조업체에서 이를 조립하는 방식을 시계 용어로 établissagera고 합니다. 요점은 établissage 덕분에 스위스는 타 국가에 비해 시계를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따라서 스위스의 시계 산업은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그렇게 승승장구하던 찰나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는 천팔백오십사 년 미국의 사업가였던 아론 루프킨 데니슨에 의해서였죠. 그는 미국 총기 제조 공장에서 영감을 받아 대량 생산 시스템을 도입한 시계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따라서 수제로 시계를 만들었던 스위스는 미국의 생산량을 따라가지 못하여 가격 경쟁력을 잃고 말았죠. 하지만 스위스의 위기 대처 능력이 빛을 발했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시계 제조 기술을 받아들이고 무엇보다 시계의 품질에 더 신경 썼죠. 스위스의 시계 장인들은 금, 백금, 고급 스테인리스 스틸 같은 고가의 소재를 사용하여 시계의 품질과 가치를 높였습니다. 덕분에 스위스 시계는 세계 일 등 지위를 지킬 수 있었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구 년에는 스위스의 시계 산업이 정말로 망할 뻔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에서 만들어진 쿼츠 시계가 대중화됐기 때문이죠. 이를 쿼츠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시계는 크게 기계식 시계와 쿼츠 시계로 나뉘는데, 기계식 시계는 측면에 있는 용두를 감게 되면 물리적인 동력이 저장되어 시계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반면 쿼츠 시계는 배터리에서 발생하는 전력으로 작동하는 시계죠. 이는 기계식 시계보다 더 저렴하고 더 정확합니다. 따라서 기계식 시계만을 제조하던 스위스는 엄청난 타격을 받게 됐죠. 천구백칠십 년 천육백 개였던 스위스의 시계 제조업체 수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육백 개 이하로 감소했고 시계산업 종사자 수 역시 삼분의 일 토막 났습니다. 위기에 빠진 스위스 시계 산업을 구제하기 위해 니콜라스 하이에크는 스위스 시계 기업들을 합병하여 스와치 그룹을 만들었죠. 이것이 백화점에서도 흔히 보이는 스와치 그룹의 탄생 배경입니다. 요점은 스와치 그룹도 여러 기업의 합병으로 기술력을 모아 쿼츠 시계를 출시할 수 있었고 일본 시계를 견제했죠. 또한 롤렉스나 파텍 필립 같은 브랜드들은 대중시장을 완전히 버리고 시계의 초고급화에 매진했습니다. 이는 스위스 시계하면 고급 이미지를 떠올리는 것에 지대한 영향을 줬죠. 요약하자면 미국 시계와 일본 시계의 공습은 스위스 시계 산업에 큰 타격을 줬지만 스위스는 시계 산업 구조를 재편함으로써 위기를 벗어났던 것입니다.
스위스의 시계 산업은 비교적 최근에 다시금 위기를 맞았습니다. 왜냐하면 제이의 쿼츠 파동으로 불리는 스마트워치가 대중화됐기 때문이죠. 특히 이천십오 년에 처음 출시되어 해마다 새로운 모델을 공개한 애플워치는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여 기존 손목시계 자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스와치 그룹의 닉 하이에크 회장은 애플워치가 출시되기 일 년 전 우리는 스마트워치에 대해 신경 쓰지 않는다 라고 밝힌 바 있죠. 하지만 스와치 그룹의 주가는 이천십사 년을 기점으로 계속해서 하락 중입니다. 또한 이천십사 년 이천팔백육십만 대였던 스위스 시계 수출량이 이천이십이 년에는 천오백팔십만 대로 약 사십오 퍼센트가량 하락했죠. 반면 애플워치는 이천이십이 년에 오천만 대 이상의 출하량을 기록하며 스위스의 전체 시계보다 세 배 이상 많이 팔렸습니다. 이는 애플이라는 세계 일 위 기업의 브랜드가 바탕됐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물론 애플워치의 건강관리 기능이나 결제 등 일반 시계에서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기능의 영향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애플워치가 등장한 이후로도 꾸준한 성장세를 보인 스위스 시계가 있습니다. 바로 초고가의 시계들이죠. 스마트워치의 등장은 오히려 명품 시계에서만 볼 수 있는 장인정신, 디자인, 희소성 등을 부각시켰죠. 따라서 롤렉스, 오메가, 파텍 필립, 오데마 피게 등 스위스의 명품 시계들은 꾸준히 성장했죠. 하지만 스마트워치로부터 명품 시계들이 살아남았을 뿐 스위스 시계 산업 전체를 봤을 때는 큰 타격을 입은 것이 사실입니다. 앞으로 스위스 시계 산업은 매년 발전하는 스마트워치에 대항하여 어떤 전략을 펼쳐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